어,
좀 먹고 먹어. 스프, 스프 있으면 스프 좀 먹어.
먹고, 너, 너무,
나는 연어 별로 안 좋아하는데.
한 번만 먹어. 빵 있다, 빵. 농어네?
농어? 얘도 줘?
아니, 옆에 거, 좀 하얀색, 아니, 뭐야?
얘?
응. 어?
됐어요?
어, 초밥? 안 넣었어?
응?
안 넣었어.
응. 간장은 어딨지?
음. 우와, 진정? 이거 하나만 꽉 차는데?
<laughs> 그럼 여기다 옮길까? 두 개, 하나만 옮기세요.
어.
아니면 하나 겹쳐드릴까요?
응?
전복튀김.
튀김? 아, 튀김.
그냥 여기다 놓지 말까?
여기다 놔.
나 하나만 먹을래.
새우? 미역국, 전복국수, 쌀국수. 이따가 쌀국수 먹어야지. 파스타인데? 이건 뭐야? 불오징어. 아, 그래.
이거 먹을래?
그래, 얼른. 없는데 먹을까? 뭐, 저, 저기, 주먹, 주먹. 아니, 저기, 저기 큰 거 있잖아.
어떤 거예?
그래, 어. 아, 거기, 아, 그것도 되네. 그것도 올려. 어떻게 까먹지?
어떻게 바게트 하나 넣을까?
먹을 거야?
같이 먹어야 되나? 아, 그래? 내가 만져서. 하나만 놓을게.
응.
얘가 놔줬네? 이건 밥이 없.
이거 어떻게 줄 쓸 거야? 뭐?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. 망고 뭐 아니야?
이름이 어딨어? 이름이 없네?
그지?
음.
하나만 가져가 보자.
이걸로? 이걸로 가져갈까?
아.
망고 무스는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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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
아니 얘가 차가운 거라서 내가 여기다 놓을게.
어, 야, 이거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냐? 저 진주 봤어?
디저트 그건 어제도 있었어.
먼저 가, 먼저 가. 아, 안 좋아.
이거 잡아?
어. 엘에이 갈비.
좀 잘 익었지 얘는.
음.
잘 익은 걸로만 가져가야지.
기름 많은 거.
아니야.
살코기만?
응.
에이.
너무 바싹인가? 이거? 됐지?
너 살코기만이지, 그게.
내가 먹을게 이건. 꽈리고추는.
안 먹어.
왜?
저 삼겹살도 안 먹어.
없는데?
응.
피자 먹을 거야?
꼭? 안 먹어?